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토지를 매도하기 전 해야 할 일입니다. 여기서 토지라고 하는 것은 어, 뭐 많이 있겠지만 종류가요, 종류가요. 어, 그 중에 뭐 전, 답, 임야. 통상 요거 세 개가 많이 이제 거래가 되죠. 그래서 어, 이런 것을 이제 매도하기 전에 아, 무엇을 해야 되냐가 어, 오늘 말씀드릴 주제입니다. 아, 이것을 이제 매도하는 목적이 있겠죠. 예, 매도하는 뭐 각자의 목적이 있을 거니까요. 뭐 돈이 필요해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토지가, 어, 토지를 매도하고 뭐 다른 거를 매수하려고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어, 사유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처음에 그 토지를 어, 매수했을 때 당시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예, 다시 돌아가서 어, 토지를 언제 매수했는가? 뭐 오 년 전에 매수했을 수도 있고 팔 년 전 또는 십 년 전, 뭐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아, 내가 매도하려고 하는 토지, 그 토지의 매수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 그 매수 시점에 그 매매 계약서, 매매 계약서가 있는지 어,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면 그 매매 계약서에 그, 그 매매 계약서 작성 일자가 있고 잔금 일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매수 대금, 매매 대금이 있겠죠. 그 매매 대금이 얼마인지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매매 대금. 그게 본인이 돈을 주고 어, 매수한 그 매매 대금이 맞는지, 예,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기 권리증, 등기 권리증, 예, 거기에 이제 취등록세, 그 다음에 중개보수 영수증, 소유권 이전, 음, 법무사 비용 영수증, 예, 이런 게 다 있는지, 아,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나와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중개보수 영수증을 받는다던가 또는 이제 소유권 이전 해서 이제 법무사께 맡기면은 그 이제 영수증을 주잖아요. 예, 거기에는 사업자 등록 번호가 다 나와야 됩니다. 예, 사업자 등록번호 나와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 경비에 의해서 사용할 수 있, 이제 필요 경비에 들어가는 목록들, 예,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은 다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수증을 받을 때 사업자 등록번호 나오게끔, 음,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 여하튼 예, 그때 당시로 돌아가서 이제 매수가가 중요하잖아요. 예, 매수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등기권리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등기권리증을 장롱 속에 잘 보관해 놨다고 했는데 그걸 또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본인 등기권리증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계약서, 매매계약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일단 먼저 판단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지를 매도하려고 하니까 매도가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토지는 빈번하게 거래되는 그런 물건이 아니라서, 어, 시세를 딱 정확하게 이거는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예, 토지에 같, 어, 그 같은 토지라고 하더라도, 어, 이게 이제 거래되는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어, 예, 이게 딱 정확하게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곤란합니다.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지만은, 음, 토지는 안 그렇습니다. 예, 그 모양이라든가 도로라든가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서 이게 이제, 음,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편차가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매가를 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럼 본인이 매매가를 얼마 내놓을 것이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어, 이제 그거를 부동산을 통해서 알아보는 방법도 있는데, 어, 그러기 전에 본인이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대략 얼마 정도 가고 있는지. 음, 그러면은, 어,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나 다음 그 부동산에 들어가서, 어, 그 나와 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토지에 그 주위에 나와 있는 토지가 매매가가 얼마 정도 나와 있는가, 아, 그것을 이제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 소유의 토지에 그 주위에 있는 그 토지가, 아, 이렇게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매매로. 그러면 그게 평당 얼마 정도에 나와 있는지, 그리고 그 위치는 어딘지, 위치가 나와 있는 곳도 있고 안 나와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나와 있는 곳은 뭐 어쩔 수 없지만 나와 있는 곳이라면, 아, 대략적으로, 어, 그 정도의 위치는 어떻다, 이걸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경매 물건을 분석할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 매매하려고 토-, 하는 토지 주위에, 아, 얼마 정도 낙찰이 됐는지, 예, 그런 것도 알면 좋은데 그런 것까지 확인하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예, 여하튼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도 모르, 잘 모르시겠다면은 이제 주위 부동산에, 아, 얼마 정도 시세가 가는지 그렇게, 어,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략적인 이제 매매가, 매매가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부동산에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예, 얼마에 내놓겠다고. 예. 이 매수, 매수 가격하고 매도 가격, 대략적인 매도 가격하고 이제 판단을 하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잖아요. 예, 양도소득세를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토지를 매도함에 따라서, 매매함에 따라서 이제 양도소득세가 중요합니다. 예, 세금을, 어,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매도하기 전에, 어, 세무사분하고, 어, 상담을 해야 됩니다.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어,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음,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전이라든가 답 같은 경우 그 자경을 팔 년 하면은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칠 년 만에 판다던가 육 년 만에 판다던가 그러면은 안 내도 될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 예, 놀고 있는 토지를 이제 사업용 목적으로 해가지고, 어, 나중에 그 양도소득세를 비, 줄이거나, 어, 비과세 받을 수 있는데, 어, 그것을 몰라가지고 양도소득세를 많이 낸다. 그러면 또 이제 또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무사분하고, 어, 반드시, 어, 양도소득세 대략 얼마 정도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에, 알고, 어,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건을 내놓을 때 그 토지가 지방에 있다. 예, 그러면은 그 지방에 있는 부동산에 내놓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집 근처의 부동산에 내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에 내놓건, 음, 되도록이면 토지는, 어, 한 곳, 음, 공인중개사 사무소 한 곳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한 곳에 내놓, 내놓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곳에 내놓는 방법이 있고 한 곳에 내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여러 곳에 내놓든 한 곳에 내놓든, 한 곳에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요즘에는 다 이제 인터넷 부동산 사무실에 올리고 그 다음에 아, 이 중개망이 있기 때문에 한 곳에 올려도 다 퍼집니다. 예, 물건이 나왔다는 것을 다 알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한 곳에 내놓는 것도, 어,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야 아, 본인이 원하는 가격에, 어, 좀 더 가깝게, 어, 매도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여러 곳에 내놓는 것보다 한 곳에 내놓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말씀드린 내, 내용은 매도 전, 그러니까 토지, 토지 매도하기 전에 해야 될 일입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아, 본인이 가지고 있는 토지를, 아, 적정한 가격에, 적정한 가격을 받고, 어, 매도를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